안녕하십니까, 시유니맘입니다. 오늘은 원래 조달청에 이제 근무를 하시지만 아, 인사교류 교류 프로그램으로 어, 일 년간 관세청에 있으셨던 사무관님을 전화 인터뷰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이 인터뷰를 진행하는 이제 목적은 주관적인 시선이 아니라 또 타 직렬에서 바라보는 좀 객관적인 시선이 될 것 같아서 이 부분이 수험생들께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연락을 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자기소개요. <laughs> 에, 저는 조달청에 근무하고 있고요. 조달청 국제협력 담당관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어, 관세청과 인연은 어떻게 맺게 되셨나요?
예. 어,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그 관세청에 파견 근무를 했었어요.
네.
예, 이제 관세국경 감시과에 근무를 했는데, 그때 좀 이제 관세청하고 인연을 맺게 됐죠.
아, 그, 어, 관세청은 선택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어, 그 정부에서 이렇게 정해준 기간으로 가게 되는 건가요?
예, 이제 계획인사 교류라는 게 있죠. 그 우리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가 이제 서로 이제 각 다른 부처하고 아니면 다른 지방자치단체하고 그 서로 교류 근무를 하는 거죠.
네.
그게 이제 계획, 계획인사 교류인데, 이제 그걸 하는 목적은 뭐 이제 부처 간에 정책 협조를 활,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제 범정부적인 그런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했다고 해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이제 계획인사 교류 기회가 있어서 그때 이제 지원을 했었죠.
네. 아, 그 일 년간 근무하셨죠?
네, 일 년간 했었죠.
네, 사무관님이 느꼈을 때 좀 관세청에서 근무하는 게 뭔가 이 부분이 특별했다라고 느껴, 느끼는 부분이 있나요?
어, 이제 처음, 예, 예, 기억나는 게 처음에 이제 발령받으면 이제 각 층마다 이렇게 돌면서 인사를 하잖아요.
네.
그때 인사할 때, 그 이제 층마다 이제 엘리베이터 옆에 이제 게시판이 설치돼 있잖아요. 관세청, 이제 본청에 설치돼 있는데, 어, 거기에 이제 뭐 이달의 관세인 해가지고 붙어 있더라고요.
네.
예, 예, 관세, 이제 매달마다 이제 관세인 이제 좀 우수한 직원들을 이렇게 선발하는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선발된 사람이 보니까 왜 선발됐나 보니까 이제 마약 사범 뭐 적발 우수 직원이더라고요.
네.
맨날 이제 뉴스에서나 이렇게 뭐 마약 이런 거 검거했다 뭐 이런 거 얘기 들었는데 실제 이제 거기 가서 보니까 아, 이거 관세청 이런 일을 하는 거구나. 뭐 이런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그때 느꼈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조달청에서 근무하잖아요.
음,
이제 조달청에서 근무하는데 조달청은 직접적으로 이 국민들하고 대면하는 그런 부서는 아니에요.
네. 네.
대부분이 대상이 이제 조달 기업이거든요. 예, 이제 기업에서도 어, 대부분 또 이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중소기업이고요.
음,
예, 주로 이제 그런 기업들을 상대를 하는데 관세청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아, 관세청은 이 국, 이제 그 기업뿐 아니라 일반 국민들의 생활에도 굉장히 이제 직접적으로 그런 민생하고 좀 이제 많이 맞닿아 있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예, 예, 그걸 좀 느꼈었죠. 좀 특별하다.
아, 그러면 그 타 기관에서 근무하신 거는 어, 관세청이 그러면 어, 처음이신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 조달청 근무하기 전에도 다른 데도 있었죠.
네. 아,
다른, 예, 다른 부서에. 그 해양수산부에서도 좀 근무를 했었어요.
음, 아,
예.
그러면 이번에 이제 칠월 일 일에 이제 국가직 시험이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선배 공무원으로서 수험생에게 이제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제 공무원을 선택하는 사람들의 이유가 저도 그랬지만 이제 안정적인 걸 많이 꼽잖아요.
네.
안정적이라는 건 이제 국가에서 이 법에서 정하는 신분 보장이 된다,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함부로 사람을 해고할 수 없는 게 이제 공무원의 장점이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왜 이제 그런, 이런 특권을 왜 이제 공무원들에게 줬을까? 이걸 생각해 보면, 어, 이게 이제 외압에 구한, 외압이 왔을 때도 거기에 굴하지 말고 공정하게 일을 해라.
네.
예, 국민에게 봉사하라. 이런 명령인 것 같아요. 이제 그, 그렇게 느끼거든요.
음, 아,
어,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공무원으로 들어온다면 그런 이제 나름대로의 그런 사명의식을 가지고, 어, 국가에서 제공하는 혜택만 받을 게 아니라 내가 국민에게 그러면 이렇게 봉사할 건가.
음,
좀 이제 그런 마인드도 좀 가져야 된다고 봐요.
네.
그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자부심도 있어요.
음,
자부심. 내가 어, 국가를 위해서 일한다는 그 자부심이죠. 뭐 영화 전에 베테랑 보니까 베테랑 그 형사 맡은 황정민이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음, 네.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laughs> 그런 것처럼 좀 그런 진짜 그런 자부심을 좀 가질 필요, 가질 수 있다고 보고요.
네.
또 하나 이제 공무원 뭐 다른 기업체도 그러겠지만 공무원 오면 또 여러 가지 자기 발전 기회들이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어학 실력을 쌓, 쌓아서 저기 하면 또 해외 연수를 간다 할지,
네.
또 이제 뭐 대학원 같은 거 진학할 때 학비도 이렇게 국가에서 부담해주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자기 발전의 기회를 많이 쌓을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음, 네. 음,
예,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예, 좀 더 능력 있는 그런 공무원으로서 자기 스스로도 개발을 하는, 계속 개발해 나가는 그런 공무원이 되기를 당부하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아, 사무관님의 또 말씀에서 뭔가, 어, 귀한 가르침을 저희가 얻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어, 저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사실 자부심을 가지고 일한다는 게 어떤 어, 방법도 사실 잘 모르겠고 해서 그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긴 해요.
네, 어, 네, 예. 저도 처음 공직 생활 시작할 때 늘 그 생각을 했었어요. 공무원으로서 내가 봉사하는 게 뭐 있나. 근데 사실상 이게 직접적으로 대민 업무를 하거나 한 적이 없어서 그것이 피부적으로 와닿진 않았지만, 어, 쭉 우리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저 같은 경우는 조달청에서 하는 것들이 이제 기업들에게 다 어, 어떤 영향을 끼치는 것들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것들이 따지고 보면 이제 간접적으로 국민들에게 또 돌아가는 거고, 예, 예.
네.
그러니까 내 하는 일, 그 하는 일에서 보람을 찾고 의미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정말 귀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 아, 보람을 찾는다는 거 진짜 깊이 공감을 하고요.
예.
예,
어, 이제 좀 개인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아, 제가 이제 유튜브를 진행하잖아요.
예, 예.
하면서 이 유튜브의 첫, 그, 첫 게스트가 되셨어요.
<laughs> 그런가요?
근데 이- 어떻게 보면 이거는 제 개인적인 좀 취미 활동이기도 한데, 이렇게 좀 목소리를 드러내면서 이렇게 하려고 결심하셨던 뭔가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예. 어, 뭐, 저도 뭐, 그런 유튜브에 대한 관심이 있고, 나중에 퇴직하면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어요.
아,
근데, 이, 시윤이 맘이, 제가 아는 <laughs> 친한 시윤이 맘이 이걸 시작하기에 좀 관심도 가고, 그래서 이제 뭐, 저, 이, 지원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생기고, 어, 그래서, 어, 뭐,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내가 직접 하진 않지만, 이렇게 한번 하는 것도 나한테도 또 괜- 특별한 그런 또 어떤 경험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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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번 피하지 말고 한번 해보자.
아, 네.
<laughs> 예, 그래서 한번 해보기로 했죠.
아니, 네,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흔쾌히 또 허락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예, 그래요.
네. 네, 사모님, 그러면 퇴직까지는 얼마나 남으신 거예요?
어, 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삼 년 정도?
아, 진짜요?
제가 이제 보, 보기에는 어려 보이지만, <laughs> 최강 동안이죠.
그러니까요. 아, 너무,
<laughs> 음,
어, 그래서 퇴직 후의 삶에 대해서도 또, 어, 또 생각이 많아지실 것 같네요.
네.
네.
예, 저는 이제 취미가 사실 이제 목공이라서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목공 하면서 이제 그걸로 뭐, 뭐 제가 친한 사람들을 만들어도 주고, 뭐 능- 능력이 된다면 뭐 그걸로 또 뭐 이제, 예, 어떤 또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도 한다면 더 좋겠다.
네. 네. 음, 음, 네.
뭐 이런 생각하죠.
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네. 어, 도움이 되셨습니까? 아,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시윤이맘이었습니다.